웰크론한텍의 부동산 프로젝트파이낸싱 부실이 계열사 및 모기업에도 전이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그룹사가 건설기업 살리기에 동원되면서 릴레이 부진에 빠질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웰크론은 자회사인 웰크론한텍이 책임준공계약을 체결한 사업장의 채무인수 약정을 실행하기 위해 사업장을 직접 인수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경기도 이천시 이황리 소재 물류센터 PF 상환을 위해 웰크론과 웰크론한텍이 보관 및 창고업을 영위하는 웰크론로지스틱스를 직접 설립해 해당 사업장을 인수했습니다. 해당 사업장의 사용 승인이 완료되고 만기가 돌아왔지만 임차인을 찾지 못하면서 시공사가 직접 소유권을 양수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웰크론그룹은 해당 사업장 양수를 위해 이백구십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웰크론한텍의 경우 부동산 PF 부실 문제가 드러났던 경기도 시흥시 생활형 숙박시설의 피에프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책임 준공 의무는 올해 일월에서 칠월로 또 내년 칠월로 연기됐습니다. 다만 분양 흥행을 장담할 수 없어 채무 상환이 잘 마무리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PF 부실 및 이천 물류센터 재매각 여부 등과 관련해 웰크론은 자세한 답변을 피했습니다.
공시하고 사업보고서에 있는 내용 이외에는 답변 드릴 게 없어요.
뉴스토마토 박준영입니다.